안녕하세요. 봄여름가을겨울 피부과 강승훈 원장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모든 분들에게 어, 가정의 평안과 건강이 깃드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달은 저에게 너무 바쁜 한 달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도 업로드를 하지 못하고 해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 있어서 부랴부랴 다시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내용은 지방이식의 리터치에 관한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원장님, 지방이식 리터치 꼭 해야 되나요? 어떤 병원에 가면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하고 어떤 병원에 가면 할 필요 없다고 하고 원장님은 어떤 생각이세요? 어떤 의견이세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일단 말씀을 드릴 때 리터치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리터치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란 말은 리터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굳이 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지만 저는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리터치를 열 명이 하면 다섯 명은 리터치를 받으시고 다섯 명은 리터치를 하지 않는 수준의 정도로 시술을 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사람의 그 만족감이라든지 미에 대한 기준이 다 다릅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의 기준과, 어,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미의 기준이 차이가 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기준의 갭을 최대한 줄이고 그런 부분에서 오해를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어, 모든 분들이 다 만족하고 리터치를 받지 않아도 되는 수준으로 예를 들어 지방을 넣게 되면 많은 분들에서 그 상위에 있는 많은 분들은 너무 볼륨감이 많다, 너무 볼륨감이 불편하다, 이렇게 과할 줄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또 반면에 모든 분들이 다 리터치를 받게 되는 상황이 되면 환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은 너무 볼륨감이 없다, 너무 볼륨감이 빠졌다, 이렇게 얘기를 오히려 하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방이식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의 만족스러운 볼륨감을 보장해서 하는 것보다는 제가 경험적으로 이 정도의 환자분들의 반은 리터치를 받지 않고 반은 리터치를 하는 정도의 수준에서 지방이식을 해드립니다. 물론 그 전에 환자분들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들의 기대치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과정을 당연히 거치겠지만 그래도 그것을 감안해서도 모든 분들이 다 만족하는 볼륨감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했던 그 열 분의 어떤 분들, 환자분들 중에서도 어떤 분들은 그래도 볼륨감이 너무 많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너무 볼륨감이 없다고 느끼시는 이 양극단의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 오랫동안 시술을 하면서 제 경험으로는 이분들 중에 최대한 많은 분들이 만족스럽게 할 수 있는 건 반반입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에게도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시술을 받게 되면 리터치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반반이란 뜻이죠. 그래서 생지방으로 지방이식을 하실 수도 있고 냉동지방으로 보관을 해서 리터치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점은 리터치를 무조건 해야 된다, 리터치는 무조건 필요 없다, 이렇게 결정하시지 말고 오픈, 열린 마음으로 기다려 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에는 너무 볼륨감이 많아서 불편해요 라고 하시다가도 한두 달이 지나고 나서는 아, 이 정도 볼륨은 좀 아쉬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어, 좀 부족한 듯한데요 하다가도 한두 달 정도 되면 어우, 저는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우리의 얼굴은 변화무쌍하고 생착에 대한 방식도 시간도 사람마다 다르고 내가 내 얼굴을 인식하는 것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리터치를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고 결정하지 마시고 어, 내가 그냥 보고 두 달 뒤에 내 얼굴이 마음에 들면 육 개월까지 기다리고 내 얼굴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그때 리터치를 해야지 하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훨씬 더 편하게 리터치를 대할 수 있을 겁니다. 리터치를 대하는 당신의 마음을 항상 열어두시는 게 좋다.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 감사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부과 강승훈 원장이었습니다.